실패는 소스의 어머니다. 전지적 소스 시점의 김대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맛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조금 더 전문적인 그 조향사의 용어를 통해서 맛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맛의 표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, 맛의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좀 조향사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리를 하는 조리사와 조향사의 유사성을 알면 조금 더 맛을 표현하는 용어, 맛의 용어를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우선 조향사와 조리사의 유사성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려볼게요. 한 6가지 특징이 있는데요. 창의성, 재료의 이해, 실험과 테스트, 감각적인 평가, 고객 만족, 연구와 개발. 지금 이 6가지가 조향사나 저희 조리사들이 모두 하고 있는 그 같은 얘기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서 틀린 점이 있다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. 조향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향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는데, 저희 이 조리를 하시는 조리사라든지 맛을 표현하는 그 뭐 맛 칼럼니스트들조차도 이런 그 맛의 용어에 대해서는 전문적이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전문적인 용어들이 이 조향사의 용어를 통해서 맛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조금 더 구체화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시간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이 조향사와 조리사가 굉장히 대동소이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제가 느꼈을 때 틀린 점은 그냥 한 가지밖에 보이지가 않거든요. 그건 다른 것보다도 표현하는 방식이거든요. 이 조향사도 조향사 과정, 뭐 전문 과정을 거쳐서 전문 조향사가 되고, 조리사들도 요리학교를 통해서 전문 조리사가 되는데, 이 조리사는 레시피에 치중해서 그 레시피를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우고 재료를 이해한다고 가정을 한다면, 이 조향사 같은 경우에는 그 향을 맡는 것들이 너무나 주관적이다 보니까 이것도 분명 레시피화 돼 있겠지만 그걸 표현하는 방법을 서로 약속을 한 용어를 만들어 놨다라는 것들이 가장 큰 틀리거든요. 그런 용어를 통해서 아, 이 사람이 뭐 애니멀틱하다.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애니멀틱한 게 무슨 뜻이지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이 조향사 같은 경우에는 아, 그 동물 향이 나는 거구나. 그럼 동물 향 중에 어떤 동물 향이 나는 걸까? 라고 해서 또 세분화해서 여러 가지들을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조향사와 조리사는 이 표현하는 방식, 뭐 맛이라든지 향을 표현하는 방식에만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향사들이 훨씬 더 전문적이어서 이런 조향사의 용어, 향기를 나타내는 용어를 통해서 맛을 표현하는 용어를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릴, 제가 말씀드릴 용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향사가 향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용어들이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그 animalic하다라는 것들이 있는데, animalic하다는 용어는 동물성 향이 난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설렁탕을 표현하자면 animalic한데 뼈를 많이 우려낸 듯한 맛이 난다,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거고요. 발사믹하다라는 거는 달콤하고 풍부하고 뭐 부드러운 바닐라의 어떤 느낌을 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소스를 표현을 하자면 마요네즈가 들어간 소스들, 발사믹하다. 근데 마요네즈가 들어가 있는데 마요네즈 향이 뭐 어떤 향이 나더라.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 드라이하다라는 것들은 나무, 건초 등에서 느낄 수 있는 냄새나 뭐 느낌을 얘기하는 건데, 음식으로 표현하자면 뭐 오븐에 있는 고기 껍질, 뭐 바삭하게 말라 있는 이런 껍질 같은 경우가 드라이한 느낌이 난다. 그리고 이 earthy하다라는 거는 비가 내린 뒤에 나오는 어떤 향들을 이야기하거든요. Earthy하다. 그런데 이게 뭐 더덕향이 나는 earthy함이 있다라든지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고요. 뭐 fresh하다라는 것들은 신선하고 생기가 있는 어떤 향을 표현하는 건데, 뭐 저희들이 fresh하다라는 표현들은 음식을 표현할 때 굉장히 적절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harsh하다라는 게 있는데, 여러 가지 냄새가 제각기 느껴져서 조화가 안 된다, 뭐 거칠다. 음식을 만들 때도 harsh하다. 그러면 이 소스의 조화가 잘못돼 있다, 조리 자체가 좀 잘못돼 있는 것 같다 라는 표현을 harsh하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heavy하다라는 거는 뭐 진한 향이 난다라는 뜻인데, 우리가 오래 끓인 어떤 사골의 느낌 이런 걸 표현할 때 animalic한데 heavy한 것 같아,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. Light하다라는 것들은 이제 가벼운 향이 난다는 건데, 뭐 이것도 갈비탕을 표현하자면 소를 이용해서 만든 animalic한 소향이 나면서 light하다, 이런 것들은 이제 갈비탕의 육수를 표현하기에 굉장히 적합하겠죠. 그리고 marine하다. Marine하다라는 것들은 이제 바다 향이 난다는 거거든요. 뭐 이거는 쉽게 연상하자면 여러 가지 해초류를 이용해서 만든 음식들을 이야기할 때 marine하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, 소스 역시도 그런 향이 나는 것들은 marine하다라는 표현을 충분히 쓰실 수 있겠죠. 그리고 narcotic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, 요것들은 이제 자스민이나 tuberose라든지 이제 성분이 고농도로 됐던 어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, 뭐 자스민 차라든지 베트남의 향신료 중에서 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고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narcotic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oily하다라는 거는 올리브유 같은 그 기름진 냄새, 뭐 파스타 중에서는 뭐 알리오 올리오 같은 경우가 뭐 oily하다라는 표현을 쓰실 수 있을 거고요. 뭐 sweety하다는 것들도 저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표현이니까 뭐 이거 달콤하고 풍부한 향기가 난다, 뭐 이런 음식들을 이야기할 때 저희들이 sweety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.
그리고 rich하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뭐 자스민처럼 풍부한 꽃향이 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, 뭐 꽃으로 만든 어떤 그 술이라든지 이런 걸 먹었을 때 이거 굉장히 rich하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거고요. 이 dusty하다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텁텁하고 오래된 책을 열었을 때 나는 어떤 냄새들을 이야기하는데, 곡물이라든지 어떤 이 분말화되어 있는 제품들이 수분을 먹었을 때 이런 것들 오래된 냄새가 난다, 뭐 이건 약간 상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, 뭐 이런 느낌이 났을 때 dusty하다는 말을 쓸 수가 있을 거고요. 이 waxy하다라는 것들은 양초 냄새가 느껴지는 것들인데, 이런 것들은 이제 초콜릿이라든지 빵 같은 경우를 코팅할 때 이 waxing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, 그럴 때 나는 향을 이야기할 때 waxy하다라는 표현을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샤프하다라는 것들은 레몬같이 뭐 날카롭게 그 감각을 통과하는 향이라고 얘기하는데, 매운 고추라든지 와사비라든지 후추 같은 거를 표현할 때 이런 샤프하다라는 표현을 쓰실 수 있을 거고요. 웜하다라는 거는 뭐 따뜻한 시나몬 같은 향신료를 이야기하는 건데, 뭐 이거는 빵집을 지나가면서 느끼는 어떤 이런 냄새들, 빵을 굽는 냄새들, 이런 걸 이야기할 때 웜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. 이 라운드하다, 이거는 향료를 조합했을 때 제각기 느껴지지 않는 조화로운 형태를 이야기하는 건데, 라운드하다라는 표현을 쓸 때는 이제 조화가 잘 됐을 때, 음식을 먹어보니까 라운드하네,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제각기 향이 느껴지지 않고 잘 조화가 된 느낌인 건데, 여기에서 좀 더 잘 됐다라고 하는 건 밸런스하다, 뭐 이거는 다 균형이 잡혀 있다, 오 이거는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다 라는 표현을 쓰실 수 있을 거고요. 이 소프트하다, 요거는 부드럽지만 강하지 않은 느낌, 뭐 이건 뭐 카스테라 같은 표현들을 하셨을 때 혹은 소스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는 어떤 크림 같은 거를 이야기하실 수 있을 거고요. Leathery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요거는 가죽 제품에서 느껴지는 어떤 smoky한 향들을 이야기하는 건데, 이것들은 뭐 스테이크를 구웠을 때 그 안에서 나는 어떤 후추의 향, 뭐 피자를 구웠는데 그 안에 있는 뭐 소금과 파슬리 향이 느껴지는 느낌, 후추라든지 파슬리가 더 올려주거나 했을 때 나는 느낌들을 이야기할 때 이거 leathery하다 라고 표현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이 플랫하다는 건 별 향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느낌인데, 이건 뭐 별 향이 안 느껴진다 뭐 이렇게 느껴지는 거는 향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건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, 저희가 이걸 표현할 때는 죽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. 먹으면 먹을수록 뭐 위에 부담이 없고 뭐 부드럽게 넘어가는 이런 죽 같은 거를 표현할 때 플랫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transparent하다, 이거는 뭐 마치 맑고 투명한 느낌의 어떤 느낌이 난다, 뭐 이런 걸 표현할 때는 우리가 마시고는 있지만 맛이 나는 건지 안 나는 건지 잘 모르는 어떤 이런 물 같은 거를 표현할 때 이게 transparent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런 것들을 저희가 지금 소스 공장에 접목을 해서 소스를 표현할 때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서로 간의 의사소통도 잘 되고 전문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훨씬 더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공유하면 어떨까 해서 이 용어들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. 이 맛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맛의 용어를 만들어 놓는 이유가 뭘까요? 이렇게 맛의 용어를 표준화 해 놓으면 좋은 장점이 한 6가지 정도가 있는데, 우선 의사소통이 향상되고 품질이 향상되고 식품과학을 연구할 수 있고 창작 및 혁신, 국제적인 이해, 그리고 소비자 만족 증대. 굉장히 광범위할 수도 있겠지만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 소스 공장에서도 이 용어를 활용을 하고 사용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 의사소통이 그동안에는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. 너무 주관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맛의 표준화를 만들었을 때는 의사소통이 굉장히 잘 되게 되고요. 이 의사소통이 잘 되면 당연히 품질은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식품을 연구하거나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표준화된 용어들은 굉장히 큰 도움을 주게 될 거고요. 그거는 창작을 하거나 혁신을 하는 데 있어서도 분명히 큰 도움을 주게 될 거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비자 만족 증대시킨다는 건 역시도 표준화된 용어를 만들어 놓게 되면 오늘은 이랬는데 다음 날은 이런 향이나 왜 어제 나왔었던 맛이나 느낌하고 다음날 느낌이 틀릴까 라는 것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준화된 용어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향후 소비자 만족을 당연히 더 만족도를 높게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 조향사의 용어를 통해서 저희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이나 그 조리를 하시는 분들, 음식 맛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이런 조향사 용어를 통해서 이렇게 표준화된 그 맛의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. 저희 회사에서도 분명히 필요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더라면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이 맛의 용어를 조금 더 구체화해서 표준화하셔서 알고 계시면 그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이 조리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지금까지 전지적 소스 시점의 김대옥이었습니다.